사람들의 환호성 소리와 밤하늘을 수놓는 불꽃 축제로 이천이십삼 년 새해의 시작이 막을 올렸습니다. 경기 침체와 세계 곳곳에서 속출하고 있는 인플레이션 현상 등 연초부터 걱정스러운 소식들이 가득하지만 한 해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다짐과 계획들로 설레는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. 매년 새해를 맞아 연초에 씨엔엔이 방문하기 좋은 명소들을 선정하여 공개하는데요. 이번에 캐나다의 수도 오타와가 그 순위에 올라 Canadian들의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캐나다에는 여러 관광 명소들이 있어 대도시 토론토를 비롯하여 유럽풍의 문화와 고풍스러운 건물 그리고 자연까지 함께 느낄 수 있는 몬트리올 등 다양한 도시들이 씨엔엔에 의해 관광 명소로 소개된 적이 있는데요. 올해에는 특별히 수도 오타와가 선정되어 다른 해보다 더욱 많은 관광객들이 시즌별로 캐나다의 수도를 찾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리도 운하를 비롯해 캐나다 연방정부의 건축물과 오타와 강변 등 도시의 매력과 자연의 매력을 모두 품고 있습니다. 한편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꼭 방문해야 할 여행지로 캐나다의 알버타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.